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보다 더 뜨거운 남자, 냉장고를 녹이는 남자, DJ 미니오빠 박세민이라고 해요. 어머니로부터 모텔을 물려받아서 유산으로 물려받아서 경영하고 있는 여주인공이 낮손님들을 많이 이제 만나게 되죠. 근데 보통 그 남녀가 짝지어 오는데 이렇게 보니까 남자는 그대로인데 어제와 그대로인데 여자가 바뀌어 있거나, 또 여자는 그대로인데 일주일 전에 남자랑 틀리거나 뭐 이런 걸 보면서 이 여성은 이제 결혼에 대해서 회의를 느끼게 되고 그 노처녀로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 그런 중에 남자 혼자 오는 경우를 두 경우를 보게 돼요. 근데 이 두 남자가 똑같이 각각 가방을 들고 나타나고 비슷한 시간에 나타나고 특정한 방 503호를 지정해서 거기를 들어가려고 해요. 그러니까 왜 같은 방을 찾고 비슷한 시간에 오고 뭐 이러는가, 그리고 왜 혼자 오는가, 이런 의문 때문에 여성이 CCTV를 503호에 이제 몰래 설치하게 되면서 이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죠. 예, 어떻든 그 남자들이 왜 CCTV를 이렇게 몰래 설치하기도 하는데 여자가 설치하는 경우는 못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통 이런 그 에로틱 코미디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떤 남성 위주의 시각을 기반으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 영화는 그 어떤 여성 시각을 좀 많이 의식했어요. 보통 밤손님 그러면은 이렇게 뭘 훔쳐가는 사람이잖아요. 그럼 낮손님은 뭐냐 이거죠. 낮손님도 역시 뭔가를 훔쳐가는데 단지 낮에 훔쳐간다는 거죠. 근데 뭘 훔치냐? 우리가 이제 여성이 남성에게 사랑에 빠졌을 때 가끔 애칭으로 야, 이 도둑 이러거든요. 그러니까 내 마음을 낮에 훔쳐간 남자, 낮손님 이런 뜻이고요. 그리고 보통 이제 코미디라고 해서 이렇게 뭐 슬랩스틱을 하거나 아니면 표정을 웃기게 하거나 뭐 이런 쪽이 아니라 드라마에 기반을 두면서 일어날 수 있는 성인 코미디라고 할 수 있죠. 어떤 내 욕심을 추구하거나 그러려는 건 없어요. 이것이 내 모습이다라든지 나만의 생각을 고집해서 이렇게 투영하지는 않아요. 제가 영화를 만들 때는 하나의 그 코미디를 서비스한다라는 느낌으로 만드는데요. 본격적인 코미디 영화를 기획한 게 있는데 그걸 이제 시도하진 않았죠. 지금은 뭐냐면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떤 중간 단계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코미디적 요소가 더 강하거나 아니면 에로틱한 요소가 더 강하거나 뭐 드라마 요소가 더 강하거나 이런 것이 아닌 그냥 서로 그 mix and match가 된 그 상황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. 두 가지 이유가 있죠. 이제 제가 제작하는 입장에서 이제 절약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그림 따로 연기 따로가 좀 어색하다고 생각했고요. 그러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연기자를 찾아야 되는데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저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.
음,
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영화는 뭐 보기에 따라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작 기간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영상을 촬영해 놔야 그 기반으로 해서 그림이 완성이 돼요. 그러니까 유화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즈가 크고 그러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거를 예상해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영화가 만들어진 다음에 촬영, 그런 필요한 장면이 촬영된 다음에 그걸 그림으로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예, 당연히 예, 제가 다 한 거기 나오는 그림들은 전부 제가 했어요.
그림도 본인이 다 그리셨나요? 음.
이제 원래 꿈이에요.
아, 원래 꿈?
원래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영화 쪽을 좋아해서
음, 음, 음.
제가 처음에 봤던 영화가 유치원 다닐 때 클린트 이스트우드 주연의 황야의 무법자예요.
음,
중학교 사춘기 때부터 이제 영화 감독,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아, 나 저런 영화 만들고 싶어라는 생각을 했었고, 개그맨이라고 하는 직업이 영화 감독과 가장 유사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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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과거에는 다 원맨쇼였거든요. 그러니까 혼자 자기가 생각해서 자기가 대본을 쓰고 자기 자신을 연출시켜서 연기를 시킨 다음에 그 완성된 짧은 컨텐츠를 프로듀서 앞에서 시연해 보는 거죠.
음,
그러한 모습과 진행 상황이 영화 감독의 작은 스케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.
음,
에로라는 말이 묘하게 좀 에러적인 그 분위기가 있는데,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코미디를 하면서 세 가지를 추구했었죠.
음, 음,
개발했고, 하나가 느끼 개그였고요.
음,
그리고 또 하나가 팝 개그였고, 또 하나가 비디오 개그였거든요.
음, 음,
그런데 이런 세민이랑 보아랑 세민이랑 복배랑 뭐 등등을 하면서 이리 와, 이런 저음 개그 같은 걸 하면서 느끼한 개그를 했을 때, 아, 뭔가 조금 더 시도하고 싶은데 방송이기 때문에 제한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이러한 것을 과연 더 펼칠 수 있는 영역이 어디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역시 영화였습니다. 그러니까 성적인 코드를 가지고 다루는 코미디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는 많이 축소돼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었고, 어떤 쪽으로 해야 관객들에게 틈새 문화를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.
음.
이런 복합적인 거에서 코미디의 하나의 그냥 일환으로.
그 성공의 기준으로 생각하는 예는 없어요.
음, 음, 음,
제 생각으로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성공의 기준하고 틀릴 수도 있고, 그걸 가지고 부러워하거나 비교하거나 이 자체가 뭐 어떤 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아주 순수하게 별로 그렇게 관심이 가는 부분이 아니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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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스타뉴스 독자 여러분, 이번에 제가 만든 영화 낮손님, 여러분께서 오셔서 즐기시고 또 많은 영업점이나 또 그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, 낮손님도 역시 많이 증가하시기를 기대합니다. 낮손님 사랑해주세요.